어서오세요. 이 튜토리얼에서는 MetaMask를 설치하고 Binance Smart Chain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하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MetaMask에 관련하여 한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MetaMask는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이며 ERC20 및 BEP20 토큰을 위한 탈중앙화된 암호 지갑일 뿐만 아니라 토큰 구입 및 저장 외에도 탈중앙화 거래소에 접근할 수 있는 기능까지 제공하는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단계부터 시작을 하죠. 검색 엔진에 MetaMask를 입력하고 첫 번째로 보이는 metamask.io를 클릭해주세요. 다운로드를 클릭해주시면은 크롬, 파이어폭스, 브레이브, 엣지 중에 선택하여 설치를 하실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MetaMask는 다운로드 하실 수 있는 올바른 버전을 자동으로 알려줄 것이므로 그냥 Install MetaMask를 클릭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단계는 Add 버튼을 사용하여서 브라우저에 확장 프로그램을 추가하는 것입니다. 이제 몇 초만 기다리시면 첫 번째 단계를 시작하실 수 있는 다른 윈도우 창이 열릴 겁니다. 좋습니다. Get Started를 클릭한 후 이제 두 가지 옵션이 보이실 텐데요. 좌측에 있는 버튼을 통해 비밀 복구 구문, 새 지갑을 만들 때 받는 12개의 단어를 사용하여 전세계 어디에서나 만든 MetaMask를 복원할 수 있고, 우측에 있는 버튼을 통해 완전히 새로운 지갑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잠시 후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고, 이 영상의 경우 완전히 새로운 지갑을 만들고 싶기 때문에 지갑 생성을 클릭해 주세요. 그 후에 동의함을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의 지갑을 위한 새로운 비밀번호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색 박스 뒤에는 탈중앙화 지갑의 범용키가 숨겨져 있습니다. 절대로 이 12단어의 사진을 촬영하거나 여러분의 PC 공개된 곳에 저장해 두지 마세요. 이 12개의 단어를 갖게 되는 사람은 누구나 여러분의 전체 투자금에 접근할 수 있게 되며 최악의 경우 그것을 완전히 빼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가장 최적의 방법은 종이에 적어서 안전한 곳에 보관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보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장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들을 작성한 후에는 시스템의 12개의 단어를 올바른 순서대로 선택해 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것으로 지갑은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ERC20 네트워크가 선택되어 있습니다. 즉, ERC20 블록체인을 통해서 토큰 혹은 코인을 거래하고자 하신다면 올바르게 선택된 것이겠지요. 하지만 Binance Smart Chain에 대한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네트워크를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부터 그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할당된 고유 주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주소는 여러분의 신분증과 같은 기능을 해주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이 주소를 알고 있는 사람은 누구나 여러분의 지갑에 어떤 코인 혹은 토큰이 있는지와 같은 블록체인에 등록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여러분의 지갑에 접근 권한을 갖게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확인만 할 수 있게 될 뿐인 거죠. 그럼 Binance Smart Chain을 설정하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 모서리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설정을 클릭합니다. 설정 메뉴의 좌측 탭을 봐주시면 네트워크가 있고 이 메뉴에서 네트워크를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구글 검색을 통해서 네트워크를 위한 올바른 설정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예시로 MetaMask Network for the Binance Smart Chain과 같은 검색어로 말이죠. 참고로 이것은 AVAX, 크로노스, 팬텀과 같은 다른 모든 네트워크에도 적용됩니다. 각각의 체인과 키워드 MetaMask를 입력해주세요. 페이지의 중간에서 Binance Smart Chain MetaMask 연결 방법 이라는 링크를 통해 저희가 필요로 하는 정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하기에 가장 적절한 일은 필요한 정보를 단계별로 복사하여 MetaMask에 붙여넣는 것으로 보이네요. 완벽합니다. 저장한 뒤에 저희는 BNB라고 불리는 Binance Smart Chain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필요에 따라서 네트워크를 바꾸시고 원하시는 플랫폼에서 원하는 블록체인에 대한 액션을 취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MetaMask 창은 보통 이렇게 표시되지 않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MetaMask 여우 표시가 없는 분들은 MetaMask를 퍼즐 사인을 클릭하여 확장 프로그램 란에 고정시켜주세요. 그 후 언제든지 로그인하여 MetaMask를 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완료되었습니다. 즐겁게 여러분의 MetaMask를 설정해 보시길 바랍니다.